안녕하세요. BMT입니다. 자, 솔라나 관련된 airdrop 작업 하나를 더 추가를 해볼까 합니다. 그것은요, Parcl이고요. 이 Parcl 자체는 솔라나와 코인베이스 등으로부터 1100만 달러의 투자를 받았습니다. 여기 보시면 사진에서 보시다시피 투자받은 내용이 확인이 가능한데 이 투자받은 시기도 중요합니다. 일단 시장 상황이 그렇게 좋지 않을 때 투자를 받았다는 건 저는 굉장히 큰 호재라고 보고 있고요. 그만큼 시장이 좋았을 때 다가올 우리가 시장 상황에서 TG, 그러니까 airdrop 받을 때의 그 시점에는 더욱더 큰 가치가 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절대 적은 금액을 투자받은 게 아니죠. 큰 금액을 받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그 점 참고하시고 airdrop 작업하시면 매우 도움이 많이 될 겁니다. 일단 솔라나 기반 RWA라고 해서 실물 자산 연동 프로젝트죠. 거기에 부동산과 연관되어 있는데 여기서 포인트 제도를 도입을 했습니다. 이것은 포인트 대비해서 airdrop을 지급할 것을 예고를 하고 있는 거고요. 여기서 Parcl은 자체 NFT도 있는데 그걸 보유하게 될 시 20% 포인트 부스트가 있습니다. 보시면 현재 TENSOR에서 거래가 되고 있는 NFT 이렇게 있는데 링크도 같이 남겨드리긴 할 겁니다. 그런데 여러분들이 NFT 구매하실 때는 시장에 있는 그 가치에 따라서 시세에 따라서 잘 판단해 보시고 구매하시는 걸 추천드리겠고요. 저는 현재 시세에서 그냥 하나 구입해버렸습니다. 올라가면 더 좋고 그래서 크게 빠질 것 같지는 않을 것 같아서 그냥 샀고요. 여러분들도 각자 공부해 보시고 구매할지 안 할지 판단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번 영상에 Parcl을 추가해서 이전에 안내해드렸던 CUBE 그리고 TENSOR까지 결국에는 이제 솔라나 관련된 토큰이 그리고 또 솔라나 토큰이 불장을 만났을 때 24년도에는 저는 올 거라고 생각하고 있기 때문에요. 다시 한번 솔라나가 주목받았을 때 수혜를 볼 수 있는 DApp들은 무엇인가 생각했을 때 펍덱스라든지 NFT marketplace 그리고 이번 영상에 RWA 기반된 이 Parcl까지 전 이 세 가지를 좀 주목해 볼까 하고요. 여러분들도 그 점 참고해서 airdrop 작업하면 도움 많이 되실 거라 생각합니다. 그리고 가이드를 드리기 전에 여러분들이 일단 제가 운영 중인 텔레그램 공지방에 들어오시면요. 다양한 정보도 빠르게 얻을 수가 있고요. 그리고 또 텔레그램에서만 공유 드리고 있는 정보들이 있습니다. 최근에는 이제 자이 노드를 통해서 수익을 냈고요. 그래서 그 수익금을 가지고 저는 LP 예치를 할 겁니다. 그래서 영상으로 다뤄드릴 때는 아무래도 좀 소식이 늦거나 놓치는 정보들도 있습니다. 그래서 꼭 텔레그램 오셔서 정보들 받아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제 필요한 준비물과 영상의 목표를 전달 드릴 건데, 준비물은 솔라나 지갑, 그러니까 팬텀 지갑에 솔라나 기반 USDC가 들어있어야 됩니다. 근데 이 USDC를 이제 예치를 하게 될 거죠. 그런데 출금하는데 30일 락업이 걸립니다. 이 점 여러분들이 주의하셔야 될 것 같고요. 목표는 airdrop 발표까지 우리는 LP 예치를 통해서 포인트 작업을 할 겁니다. 사실 LP 예치지만 USDC만 예치를 하면 되기 때문에 사실 예치 메타죠. 여러분들이 그 점 참고하시고 진행하시면 됩니다. 자, 우선 여러분들이 팬텀 지갑에 솔라나를 넣어 두셔야겠죠. 자, 그 상태에서 여기 주피터 스왑에 들어와서 솔라나를 가지고 USDC로 swap을 해줄 겁니다. 지갑 연동부터 해주시고요. 팬텀과 연결해 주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솔라나를 예치를 하고 싶은 만큼 솔라나를 가지고 계시겠죠. 자, 그리고 swap.
Confirm 해주면 됩니다. 자, 그렇게 됐더니 USDC가 이렇게 확인이 가능하죠. 자, 이 상태에서 이제 사이트로 들어갈 겁니다. 자, 홈페이지에서 여러분들이 지갑 연동해 주시고요. 팬텀 지갑과 연동해 주시면 되는데, 자, 여기 우측에 지갑 눌러보시면 Create Account가 있죠. 자, 버튼을 눌러서 여러분들이 닉네임을 만들어 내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Create. 자, 그리고 수수료 나가네요. 확인. 자, 여러분들이 만약에 가입하고 있는 와중에 거기서 입금하라고 창이 뜨면요, 그냥 닫아버리세요. 입금하면 안 됩니다. 입금하면 여러분들이 거래를 통한 이 어카운트로 넘어가기 때문에 그렇게 되면 우리가 LP 예치를 못합니다. 그래서 만약에 이제 거기서 예치를 자금을 넣었다 그러면요, 여기 보시면 화살표가 있습니다. 아까 여기 포트폴리오 있죠? 여기 눌러보시면 포트폴리오로 들어오게 되는데, 화살표 눌러서 withdraw 버튼 눌러서 max 누르고 체크하고 withdraw 버튼 누르면 하루 뒤에, 그러니까 24시간 뒤에 팬텀 지갑으로 돌아갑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그 점 기억하셔서 이 어카운트 만들 때 USDC 절대 넣으면 안 됩니다. 넣지 않으셨다. 자, 그러면 여기 메뉴 들어가서 여기 유동성 있죠? 제공. 자, 이 메뉴를 클릭해 줍니다. 자, 그래서 여기 이제 deposit 있죠? 여기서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USDC 그것을 넣어주면 됩니다. 저는 일단 잘못 넣어서 자금을 뺐다가 다음날 다시 예치를 해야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USDC 안 넣고 팬텀 지갑에 가지고만 있으면 이렇게 예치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 보시면요, 한글로 번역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유동성 풀에 예치된 자금은 최소 30일의 lockup 기간이 적용된다. 이렇게 적혀 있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자금 넣으실 때 처음 말씀드렸던 것처럼 예치된 자금은 30일 lockup이 걸린다. 자, 체크해주고 confirm deposit. 자, 이렇게 입금이 완료가 되었고요. 여기 보시면 자, 제가 NFT를 갖고 있어서 20% 부스트가 이렇게 적용이 되었고요. 이제 제가 레퍼럴 코드를 입력하게 되면 5% 추가 부스트가 이제 붙겠죠. 거기에 대해서 이렇게 표시가 될 겁니다. 그래서 일단 저도 수익금의 일부를 더 넣을 예정이라 일단 영상 끝나고 그리고도 이 자금 빼서 추가로 더 예치해 볼 예정입니다. 그래서 추가적인 내용이 있다든지 그런 부분들은 제 텔레그램 공지방에서 추가적인 안내 드릴 거고요. 여러분들들 솔라나 관련된 DApp들 airdrop farming 열심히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상으로 BMT였습니다.